안녕하세요. 여기는 어, 불가리아의 소도시 코체라노보인데요. 어, 이름도 되게 생- 생소한데 어, 그냥 릴라 수도원, 어, 유네스코로 지정된 릴라 수도원 가는 길에 있어요. 보통 사람, 보통 이제 버스, 기차로 부인차 갔다가 어, 여기 또 내 뭐랬니? 여기, 여기, 여기 이름이 뭐랬지? 하여튼 여기를 지났다가 이제 릴라 수도원으로 간다고 하길래 아, 여기 오면은 된 줄 알았, 된 줄 알고 그냥 여기로 기차를 타고 왔거든요. 근데 아, 일단 기차역에서 여기까지 걸어서 삼십 분 걸렸고 <laughs> 아, 걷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, 왜냐면 짐이 또 많아서 또 그것도 모르고 또 아, 장을 보고도 기차를 타가지고 또 근데 좀 많이 하고 있었는데 어, 그 이제 여기 불가리아 주민분이 저한테 묻더라고. 왜 여기 있냐고 하니까 아, 지금 릴라 처치 <laughs> 가려고 하는데 어, 지금 어, 이렇게 그 기차역이랑 어, 시내랑 이제 뭔 줄 몰랐다라고 했- 하니까 어, 그러면은 이제 야! 뭐야? 너 왜 들어왔어, 엄마? 오씨, 아이고, 개무섭다. 이제 왜 들어온 거야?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? 아니, 고양이 들어왔어요. 아, 일단 지금 보여주자면은 지금 여기가 원래 가게 아니거든요? 근데 그 아까 말한 그 주민분이 여기 가게 사장이래요. 그래가지고 어, 일단 빵이랑 울은 제가 산 거고 어, 이거는 집에서 가져오셨어요. 아, 어, 그 왜냐면은 어, 이제 추울 거라고 이제 친구로 줄 거 어, 필요하냐고 묻더라고요. 전 그래서 당연히 아, 가게 내서 담요 하나 줄 줄 알았는데 아니, 지금 이거 집에서 쓰는 거 같거든요. 이거 그냥 이불인데 아니, 하나만 준 게 아니라 두 개 줬어. 어, 안 보인다. 얘 까마 까매서 안 보이구나. 어, 이거 응, 보이지. 아니, 그 두 개나 줘가지고 아니 뭐 두 사람 자는 것도 아닌데 근데 지금 고양이 고양이 막 들어왔네. 하여튼 아, 원래는 이제 어 호텔에 가긴 했어요. 호텔에 갔는데 지금 그 공공시가 지나서 호텔이 문을 닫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것 때문에 일부러 돈도 뽑았는데 뭐 그건 그렇고 어, 우선 빵, 어, 뭐 먹을 거 필요하냐니까 빵이랑 물 있다고 피- 괜찮다고 했는데 어, 소스랑 사실 무슨 소스인지 모르겠어요. 근데 이거 엄청 맛있는 소스라고 막 추천하더라고요. 어, 그리고 이거 햄이랑 어, 치즈 줬어요. 빵이랑 같이 먹으라고 하는 것 같은데 어, 사실 무슨 소스인지 모르지만 일단 열어봐야겠다. 아니 근데 불가리아 사람도 너무 친절한 것 같아. 그리고 그 버스 그 차 태워준 친구도 그 세븐레이크에서 그 친구도 이제 그 뭐라지? 아, 러시아 상테르부르크에 사는 친구인데 아, 한 손으로 안 되는구나. 어떻게 해야 되지? 한 손으로 찍긴 찍어야 되는데 오른손으로 해보자. 아, 그리고 여기 들깨가 있고 막 근데 뭐 딴 똑같게 똑같더라. 아, 안 열리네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어, 됐다. 어, 씨, 안 열린다 이거. 아우 씨, 시끄럽다. 하여튼 되게 신기한 경험이네. 일곱 시에 저기 버스 정류장이 있거든요. 어, 왜 가까워지죠? 어, 근데 하여튼 이거 뭐 소스, 무슨 소스인 같은데 어, 저 여기다 뭐 찍어 먹으려 했는데 아, 근데, 아, 포크가 있구나. 포크 줬구나. 어, 스무스 안 다 저기. 아, 이거 보니까 그거 같은데? 어, 이거 뭐 건더기가 있는 거 보니까 참, 아, 어, 냄새는 괜찮은 것 같고. 하여튼 릴라 갔다 와서 <laughs> 여기서 일단 여기 식당이라고 하니까 밥을 일단 먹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일곱 시에 온다는데 근데 지금 한 시인데 그 사람도 한 여섯 시간 다섯 시간 자고 다시 온다는 건가? 아, 솔직히 근데 나, 만약에 나 같으면 그냥 진짜 아 물론 이제 그 사람도 이제 호텔에 대충 이제 데려다 놓고 이제 손 떼려고 해, 손 떼려고 하거든요. 이제 좀 마음 놓고 있을까 했는데 어 호텔 문 닫을 줄 몰랐겠지 자기는. 나도 몰랐으니까. <laughs> 아 근데 진짜 시끄럽다 쟤네들. 아 근데 걔들이 근데 사람 보면 다 피하긴 피하더라고요.
하여튼 자, 오늘 되게 히치하이킹도 많이 하고, 물론 이제 좀 카드 잃어버린 게 좀 커서, 아 그래도 카드 번호 보이면 안 되지. 응, 이게 응, 비바카드 G 골드 그거 없어진다 카드인데 이거. 음, 이거가 있어서 이게 다행히 또 작동을 하더라고요. 그거 말고도 이제 우리은행 카드 그것도 챙겼는데, 이거는 근데 옛날에 그 누가 추천해서, 아, 옛날 동남아 갔을 때 만들었던 건데 아, 이것도 있긴 있어서. 아 근데 여기 수수료 이천 원 되더라. 응, 칠만 원 뽑으면 돼. 수수료 이천 원 되더라. 아, 돈, 돈 좀 더 뽑을 걸 그랬나? 왜냐면 숙박하는데도 이제 그냥 다 돈이 들어가니까. 하여튼 간에 이제 질문 찍었네. 일단 내일은 릴라스 동화가 되고. 그러면 안녕.